허가가 떨어지면 그때쯤 되면 저희 담당자들이 전화가 갈 겁니다.
예.
다음 첫 번째, 아까 말씀드린 매도용 인감 발행해달라고 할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영업용 보험 가입해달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저렴한 곳에 가입하시면 되고요.
음, 예.
도대체 왜 전국 각지에서 디젤 트럭으로 몰려들까? 화물차나 영업용 번호판 가격이 전국 최저가가 아닐 수 있습니다. 단 양심껏 끝까지 책임집니다. 디젤 트럭의 첫 번째 약속, 디젤 트럭을 만나면 화물 운송업 시작이 간단하고 손쉬워집니다. 차량 선택부터 등록 마무리까지, 영업용 보험, 신규 사업자 등록, 화물 복지카드까지 10일 안에 모든 과정을 끝내드립니다. 디젤 트럭의 두 번째 약속, 차량 문제 시 AS는 물론 100% 환불 약속을 해드립니다. 영업용 번호판 진행 시 행정처분이나 유가 부정수급 등 문제가 발견되면 디젤 트럭이 끝까지 책임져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화물 운송 시장이 더럽습니다. 최근 지입 사기, 허위 매물, 먹튀, 서류 조작, 사기꾼들이 넘쳐납니다. 디젤 트럭이 앞장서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재산을 지켜드립니다. 꼭 디젤 트럭이 아니더라도 문제 발생 시 법적 책임을 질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정식 허가업체와 상담하시고 진행하세요. 디젤 트럭.
서류 한 번만 확인할게요. 상사에서 지금 명의 이전 이렇게 한 거예요?
예.
자, 비용 설명드릴게요.
예.
자, 이 차량에 다시는 넘버는 만약 본인 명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차량 구매하신 차량 취등록세는 없어요. 내셨잖아요. 그쵸 한번? 네, 그 다음에 잔금은 언제 주시냐면 저희가 인천 서구청에다가 저희가 접수하는 거 확인시켜드리고, 그러면 접수증 나옵니다.
예. 예.
그 접수증 나오면 그때 잔금 처리를 해주시는 거고요.
그럼 한 일주일쯤 뒤가 되겠군요.
어떤 거 잔금에?
예.
아니요, 잔금은 뭐 저희가 인천 서구 가서 접수하면 거의 바로 되니까 바로 준비된다, 해야 된다 보시면 됩니다.
예.
자, 여기다 사장님 넘버를 계약하셨고, 여기다 영업용 넘버를 장착하는 방법은, 자, 영업용 넘버만은 이렇게 못 놔요. 그래서 방법은 뭐냐면은, 자, 영업용 넘버가 달려있는 차량이 있습니다.
예.
예, 요 차량 전체가 이쪽으로 와야 돼요. 사장님 명의로.
제 명의로요?
네, 차가 전체가 와야 돼요.
차가요?
그렇게 되고, 넘버를 이제 달았으면은, 영업 넘버 달았으면 다시 이제 요 차는 사장님 차가 아니잖아요.
예. 예.
다시 돌려줘야 되잖아요.
예.
그때 필요한 게 자동차 판매용 인감. 동사무소 가셔서 나 자동차 판매용 인감 떼주세요 그러면은 사시는 분의 인적사항을 알려달라고 할 거예요.
응용. 예. 음,
그거는 그때 저희가 담당자가 알려드릴 거고 나중에요.
예.
그 인적사항을 받으셔서 동사무소에서 자동차 판매용 인감을 하나 떼시면 됩니다.
음,
진행까지는 보통 열흘에서 보름 정도 걸리고요.
예,
진행은 저희가 인천 서구청 가서 접수를 합니다.
예,
또 양도서류, 양수서류가 정상적으로 들어오면 접수증이 나와요. 이렇게 접수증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접수증하고 뭐 이제 관할 시 지역이 나와요. 그리고 처리 예정일도 나오고요. 네, 이렇게 보면은 서울이면 서울, 뭐 경기도 수원이면 수원, 오산이면 오산 이렇게 나옵니다. 네, 요거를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예,
나오면은 그때 잔금은 입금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예,
허가가 떨어지면 그때쯤 되면 저희 담당자들이 전화가 갈 겁니다.
예,
첫 번째 아까 말씀드린 매도용 인감 하나 발행해달라고 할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영업용 보험 가입해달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저렴한 곳에 가입하시면 되고요.
음, 예,
네. 그 다음에 차는 지금 본인이 가지고 계시죠.
예,
그러면은 자, 거기까지 하면은 마지막에 이제 등록사업소에서 저희 담당자와 한번 만나야 됩니다. 등록사업소에서 만나서 지금 갖고 있는 하얀 남바는 반납을 할 거고요.
예, 예,
그 다음에 노란 남바를 이제 장착을 할 거예요. 예.
음,
그렇게 노란 남바까지 장착을 한 다음에 허가증이랑 이전된 자동차 등록증을 가지고 세무서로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사업자 등록증을 만들고요.
아, 그래야 되는구나.
네. 네. 자, 사업자 등록증 만든 다음에 또 뭘 하냐면은 복지카드.
예.
네, 복지카드 만드는 거고요. 네.
기름값 예,
그렇죠, 그렇죠. 복지카드도 저희 담당자가 전화 드릴 거예요.
예. 차량 등록소는 혹시 위치가 여러 군데 있나요?
그거는 저희 담당자하고 아마 일정을 맞춰서 가까운 곳에서 좀 뵈시면 됩니다.
음, 예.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